공구육칠칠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SK이노베이션입니다. SK이노베이션의 테마는 두 차전지 전기차 부품 전기차 대시 테슬라 S, 전력저장장치, 폴더블폰 석유화학 두 차전지 대시 엘에프피, 리튬인산철, 배터리 이 번지차전지 대시 폐배터리 전기차 충전 두 차전지 대시 배터리 생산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자로, 정유 엘피지, 액화석유가스, 자원개발 유가상승 탄소 포집이, 가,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은, 는 에스케이가 이천칠 년 투자사업 부문을 영위할 에스케이와 석유, 화학 및 윤활유 제품의 생산 판매 등을 영위할 분할 신설법인인 동사를 인적 분할함으로써 설립됨. 이천구 년 시월 윤활유 사업 부문을, 이천십일 년 일월 석유 및 화학 사업 부문을 각각 물적 분할하였음. 사명을 에스케이에너지에서 SK이노베이션으로 변경하였음. 이천십팔 년 구월 말에 회사의 전략적 판단에 따라 에프씨씨엘 사업을 넥스플렉스에 매각 완료. 기업 개요 대시 이천칠 년 구 에스케이, 주, 가 투자사업 부문 등을 영위할 에스케이, 주, 와 석유, 화학 및 윤활유 제품 등의 생산, 판매 부문 등을 영위할 동사로 인적 분할하여 설립됨. 대시 이후 이천구 년 시월 윤활유 사업과 이천십일 년 일월 석유 및 화학 사업을 분할하여 각각 에스케이루브리컨츠, 에스케이에너지, 에스케이종합화학을 설립, 중간지주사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음. 대시 석유개발 사업과 배터리 및 소재 사업, 사업지주 사업을 영위하는 가운데 자회사를 통해 석유사업, 화학사업, 윤활유 사업을 영위 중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배터리와 이앤드피 사업 분할하였음. 재무 대시 소재 사업의 부진에도 국제 유가 상승에 따른 제품 가격 상승 등으로 석유, 윤활유, 화학사업 매출이 증가한 가운데 배터리 사업, 석유개발 등 기타 사업 호조로 전년 대비 매출 성장 대시 원가율 하락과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 흑자 전환하였으며 금융수지 및 기타 수지 저하, 법인세 비용 발생에도 지분법손익 개선 등으로 순이익 흑자 전환 대시 석유 슬래시 화학 제품의 수요 둔화 및 공급 과잉이 우려되나 전기차 산업 성장 및 설비 증설에 따른 배터리 공급 확대, 경쟁사의 정기보수 예정, 정제마진 개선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기준 장마감 SK이노베이션의 시가총액은 십칠조 오천이백이십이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SK이노베이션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십팔 위입니다. SK이노베이션의 상장 주식수는 구천이백사십육만 오천오백육십사 주입니다. SK이노베이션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SK이노베이션의 피이는 육 점 구삼 배이고 추정 피이는 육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사 점 칠칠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는 칠십삼 점 삼팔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삼천이백오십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이십만 육천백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이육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이만 칠천삼백오십팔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삼만 사천이백사십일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팔일 배, 이십삼만 사천칠백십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이십팔만 사천이백팔십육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십일 번지 백삼십육억 원, 마이너스 이만 사천이백삼억 원, 만 칠천오백사십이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육백오십팔 번지억 원, 마이너스 이만 천사백육십칠억 원, 오천십억 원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오십이 번지 사십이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삼천팔백이십이 점 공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팔십사 점 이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칠 점 팔이 더하기 영 점 삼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칠십칠 점 팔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구 점 육이 더하기 일 점 이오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십팔만 구천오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십팔만 사천오백 원보다 오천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십팔만 오천팔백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종가는 십팔만 구천오백 원이며 주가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종가는 십팔만 구천오백 원이며 주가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육 퍼센트입니다. 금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는 거래량 사십육만 구백칠십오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팔만 육천육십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증권에서 사만 칠천구백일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사만 이백다섯 주, 모건스탠리에서 삼만 구천이백삼십 주, 키움증권에서 삼만 팔천구백십팔 주, 제이피모간에서 삼만 사천사백사십이 주를 매도하였습니다.